영혼을 사냥하려고 부적을 끼고 수건을 만들고 백성의 영혼을 사냥한대요. 우리 하나님이 보시는 거짓 선지자는 영혼 사냥꾼으로 보십니다. 자, 이제 거짓 이론가들이, 거짓 신학자들이 뭐예요? 하나님 보시기엔 영혼 사냥꾼이에요. 두엄 금보리아 조각덕을 위하여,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 한다는 거죠. 백성 가운데 욕되게 해서 19장 거짓말을 고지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내 말로 거짓말을 지어내서, 거짓말을 지어내잖아요. 거짓말을 고지듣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대요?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는도다. 이게 거짓 선지자들에게 임하는 무서운 진노예요. 남을 실족해 하는 자야. 본인이 실족하는 것뿐만 아니라 남을 실족해. 하나님은 남을 실족해 하는 거를 가장 엄중히 벌하십니다. 소자를 실족시키면 차라리 맷돌 가지고 물에 떠져 죽는 게 나을 거야. 물에 떨어져서 죽어서 죄값을 치르는 게 낫지. 저 영원한, 어? 그렇게 죄값 치르고 천국으로 와, 이런 취지죠. 차라리 영원한 불에서 소금 치듯 불에 소금 치는 데 가지 말고, 이런 뜻이겠죠. 여러분, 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 말, 이 엄청난 범죄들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러면서 특별히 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 말 제 중에 한번 다시 예레미야 32장 30절 한번 가볼까요? 하도 예레미야는 이 유다 우상숭배와 가증한 풍속에 대한 엄중한 심판과 그 다음에 특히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심판으로 가득 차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면 경고했는데도 너희들이 안 들었다, 이런 건데요. 29절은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바빌론이 온다는 거예요. 이 성읍에 불을 놓을 거래요. 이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이 불탈 거래요. 성과 집, 바알에서 분향하는 거를 나를 경노한 집들을 다 사를 것이래요. 자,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앞에서 악을 행하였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 손으로 만든 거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한 것뿐이니, 그러니까 우상으로 나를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킴으로 내가 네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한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이제 완전히 망하게 하겠다 이런 뜻이죠. 이스라엘 자손과 유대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습니다. 그들과, 이래 보죠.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입니다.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지도자들이죠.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다 어때요? 그러하였느니라. 어디 백성들은 안 하고 지도자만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까? 근데 눈여겨봐야 할 게 있습니다. 백성들이 범죄하고 왕들과 고관이 범죄하면 돌이킬 수 있는데요. 제사장과 선지자들까지 오염되면은 망국이에요. 고칠 수가 없어요. 고칠 수가. 그 지금 전 세계로 볼 때요. 전 세계 그 교회의 그 주도권들이 퀴어신학 옹호자들에게 넘어갔거든요. 자유신학자들에게. 그래서 성공회, 캔터베리 대주교부터 시작해서 괜찮다 그러고, 동성애 옹호하고 그러면 막 핍박하고 조롱하고 자꾸 고집하면 내보내요. 루터교도 동성애 옹호하고 성전환 옹호하고 반대하면 탄압을 해요. 독일, 미국, 성공회 영국, 미국 다 그래요. 루터교, 이 감리교는 두동강이 났어요. 그래서 그쪽은 서로 권력 잡은 자가 권력 못 잡은 사람들을 탄압하고 내쫓기보다 신사적으로 우리 인원과 재산을 나눕시다 그래서 그냥 결별 협상 중이에요. 거기는 결별 협상 중. 근데 장로교는 미국의 경우는 교권을 퀴어신학자들이 잡은 뒤에 장로 교단이 다 재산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가라 그러면 재산 놓고 나와야 돼. 그 재산을 그냥 놓고 대거 이탈해가지고 그 언약교단이라고 새로 만드는 바람에 그 PCUSA라고 하는 최대 교단의 교세가 확 줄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해외에 대표적인 개신교 교단들이 다 동성애 성전환 옹호하고 차별금지법 옹호하는 국가가 되면 하나님 보시기에 그 국가에 희망이 있는가 라고 보는 것이죠. 물론 이때도요, 유다 때에도 이때에도 예레미야를 비롯해서 하나님의 신령한 순전한 말씀을 믿고 따르는 성경교사들과 제사장들이 일부 있었겠죠. 남은 자들이 있었겠죠. 남은 자들이. 그래도 불구하고 주류가 넘어가 버리니까 심판해 버리는 거죠.
지금 이 주류가 넘어가지 않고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 나라가 어디예요? 오직 대한민국. 하나님의 은혜예요. 특히 신학의 구도가요, 대한민국 신학이 95%가 복음주의 신학이고 5% 정도가 자유주의래요. 전 세계에서 있을 수 없는 지형이에요. 다른 나라는 자유주의가 거의 50, 60%, 복음주의가 과반을 이뤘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신학이 복음주의가 한 90% 이상, 자유주의가 이제 기독교 장로회라는 예장이라고 하는 데서 장로교만 놓고 보면 예장이라는 데는 복음주의고, 그다음 기장이라고 하는 기독교 장로회는 자유주의 신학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전 세계처럼 이렇게 자유주의 신학이 주도권을 갖도록 신학교를 접수하려는 노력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해외에서 졸업하는 사람들이 다 계속해서 자유주의자들이 신진 교수들로 막 채워지는 때, 그때 우리나라에서 이 신학의 자유주의화를 단호히 거절하면서 복음주의를 견지할 때 이성주의자들로부터 학식 많고 해외에서 학위 따고 이성적으로 논리 강한 사람들로부터 복음주의를 견지할 때 들어야 할 조롱이 있어요. 근본주의자들, 이 무식한 사람들, 막 조롱해요. 조롱. 세계의 흐름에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그런 조롱을 견디면서 한국의 신학의 복음주의적인 전통을 지켜낸 분이 있어요. 그분이 누구냐? 예? 이 이성의 한계 내에서의 종교라는 이 칸트가 불붙인 이 이성신학 앞에서, 이게 이제 전부 현대신학이 돼요. 이 칸트의 기초에서 자유주의 신학이 건설됐대요. 이 칸트를 따르는 수많은 막 똑똑한 이성적으로 볼 때 천재적인 언변을 구사하는 수많은 신학자들의 공격으로부터 해외의 신학교가 줄줄이 쓰러지고 있는데 한국의 신학교를 딱 지키신 분이 누구냐? 예? 이분이에요. 이분 박형룡 박사님. 박형룡 박사님이 원래 고신대 교장이었어요. 그러다가 장신대 장로회 신학 교장하시다가 그 다음에 자유주의 신학이 오니까 총신을 만들어서 총신교장을 하시다가, 그러니까 우리 박형룡 박사님은 고신, 장신, 총신 이 세 군데의 대표적인 복음주의 신학교의 대표적인 조직신학. 이분이 어딜 나오신 분이냐? 그 1920년대에 그 일제시대 때 하나님의 은혜로 프린스턴에 가서 신학하신 분이에요. 그 프린스턴이 막 자유주의로 오염되던 그 시기에 딱 배우고 해외 신학계에 눈을 뜬 다음에 그래서 이제 일본의 <clears throat> 자유주의 신학교를 가지고 난 김재준 목사님하고 장신대에서 신학 논쟁이 붙었을 때 우리 박형룡 박사님이 그때 세계적으로 이 복음주의 신학이 자유주의에 밀렸다가 상당히 회복하게 한 세계 복음주의 신학의 거장이 누구냐? 요즘 복음주의 신학의 교과서로 쓴 사람이 벌코프 지난번에 1000페이지 된 벌코프 신학책이 있어요. 그 벌코프의 신학책을 우리나라에 그대로 소개하면서 논리적으로 안 밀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벌코프 신학을 기본으로 해서 벌코프 신학에 좀 부족했다고 하는 부분을 보강해서 만든 게 박형룡 박사님의 조직 신학이고, 이게 우리나라의 지금 복음주의 지형을 90% 이상을 만든 분이 이분. 그러니까 이미 우리 전쟁 전에 대한민국이 왜 15년을 막고 있는가? 한국의 기독교는 왜 분열이 안 되는가? 이 뿌리를 뽑은 분들이 누군가? 비과학적이며 비이성적이며 세계 추세에도 맞지 않는 근본주의자들이고 무식하다라고 하는 조롱을 견디면서 복음주의 신학을 견지해낸 한국의 총신대, 고신대, 장신대 복음주의 신학자님들께 우리는 감사해야 될까요? 뭐 당연시 할까요? 감사해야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교회가 분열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그렇게 가르쳤던 영벌교리만 이제 다시 살려내면 한국교회가 확 살아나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복음주의에서 확 살아나서 지옥도 없고 다 천직 뭐 여러 가지를 다 설화라고 얘기하는 사실상의 다른 복음이래요. 자유주의 신학은. 자유주의 신학은 정직한 이단들이 있어요. 정직한 이단이라 하면 이제 뭐 신천지, 나 이단이에요. 뭐 거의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통일교, 안상홍 이런 분들. 이게 명확하게 이단이죠. 여호와의 증인은. 자유주의 신학은 내용적으로 훨씬 더 위험한데, 훨씬 이단성이 있는데 이단이라고 정죄를 안 받은 거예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자유주의 신학 중에 특히 퀴어 신학은 이단 정죄를 시작했어요. 전 세계 처음으로 대한민국에서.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만 용기 있게 퀴어 신학을 이단으로 정죄한 교단이 어디냐? 고신, 합신, 통합. 총신도 곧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총신도 이렇게 조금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일부 있는 것 같은데 용기 있게 퀴어 신학을 이렇게 복음적 입장에서 정죄해서 교회 안에서 진멸하고 내보내는 이 거룩한 진리전쟁을 잘 수행하는 교단 되기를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